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쿼드급 해상도로 더욱 선명한 화질 카멜 게이밍 모니터를 알려드리려 합니다. 살펴보신 후 꼭 최저가로 마련하세요. 1500R 커브드. 한눈에 보이는 생생한 화질. 눈과의 거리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1500R 곡률의 커브드 모니터는 생생하고 선명한 화면으로 더욱 편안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섬세하게 부드러운 real 165Hz. 초당 165프레임의 화면 전송으로 끊김없이 한층 부드러운 작업이 가능합니다. 속도감 있는 영화나 게임을 리얼하게 즐겨보세요. 응답속도 1ms. 잔상 없이 빠른 움직임. 1ms의 응답 속도로 빠른 화면 전환을 요구하는 게임이나 영화를 보실 때 잔상 없는 움직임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AMD FreeSync and G-Sync Compatible. 그래픽카드가 출력하는 프레임과 모니터의 재생 빈도가 엇갈리며 발생하는 화면 찢어짐 현상을 없애주는 AMD FreeSync and G-Sync Compatible 호환 기술을 지원합니다. 게임 내 lag 현상을 최소화하여 보다 선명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더욱 실감나는 gaming 화질, QHD 해상도. 80cm 화면과 2560x 1440 QHD 해상도를 지원하여 보다 선명한 화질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밝은 곳, 어두운 곳을 심도 있게 표현, HDR 기능. 밝은 곳은 더 밝게, 어두운 곳은 더 어둡게 표현하여 콘텐츠를 보다 더 생동감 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어느 각도에서 봐도 선명한 광시야각 모니터. Fast View의 광시야각 패널을 탑재하여 상하좌우 어디에서 보아도 색상 왜곡 없이 균일하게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원색에 가까운 색 표현력. sRGB는 색재현율을 뜻하는 수치로 높을수록 선명한 색상 표현이 가능합니다. sRGB 100%, DCI-P3 87%의 색재현율로 원색에 가까운 사실적 표현이 가능합니다. 8비트 컬러 디스플레이와 16, 7m 가지 색상 표현. 8비트 컬러 디스플레이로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표현되며 16, 7m 가지의 색상으로 현실 같은 생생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게이머들을 위한 게임 GUI 기능. 게이머의 능력을 충분히 이끌어낼 수 있도록 게임 기능을 제공합니다. 화면의 밝고 어두운 부분을 자동으로 표현해주는 DCR 기능 및 세 가지 타입의 crosshair 및 타이머 기능, FPS 카운터 기능을 제공합니다.
게이머들의 눈 건강을 위한 시력 보호 기능. 화면의 깜박임을 제거한 flicker free 기술과 눈에 안 좋은 청색광을 줄여주는 low blue light 기능. 빛 반사를 최소화해 눈부심을 방지해주는 anti-glare 패널까지 장시간 사용 시에도 소중한 눈을 지켜드립니다. 청색광을 줄여주는 low blue light. 수면장애의 원인이 되는 청색광을 차단하는 low blue light 모드는 오랜 시간 동영상, 게임, 업무 작업 시 눈의 부담을 줄여 눈 건강을 지켜드립니다. 화면에 깜박임이 없는 flicker free 기술. 장시간 동안 모니터를 보면 화면 깜박임으로 쉽게 눈이 피로해지지만 카멜 모니터는 flicker free 기술을 적용하여 눈의 피로함을 최소화하였습니다. 눈부심 방지 패널, anti-glare. 태양광, 형광들과 같은 빛 반사를 줄여주는 눈부심 방지 판넬로 눈부심을 억제하여 소중한 눈을 지켜드립니다. 심플한 블랙 컬러. gaming스러운 디자인. 블랙 컬러로 이루어진 슬림하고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후면에 LED가 장착되어 gaming 모니터라는 고급진 이미지를 완성하였습니다. 무지개 빛으로 빛나는 LED. 무지개 빛으로 변하는 LED가 후면에 탑재되어 있어 멋스러움을 자아냅니다. 다양한 호환성, 입력 단자 북, HDMI in 포트, DP 포트 2개, 오디오 아웃을 지원하며 다양한 기기와 연결하실 수 있습니다.